응. 설마.
어?
날씨 오지게 덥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사장님들. 여기가 어딜까요?
다 꺼지세요.
Get out!
김성태 같은데, 김성태가.
아, 진짜?
배그하면서 죽이면 깨라! 한다고. <laughs> 손가락 굴리면서.
여기 어딜까요?
겁나 웃기네.
날씨 오질나게 덥고요. 검은 색깔 옷 입었고요. <laughs> 하늘은 맑고요.
정상인데.
아하. 아하. 언제 나오는 걸까요?
맞나?
나오기는 하는 걸까요? 이게 길이긴 한데. 어? 이게 길이 맞는데.
이름 늦어가지고.
몰라, 길이 문제가 아니고 바로 앞인 것처럼 적어놔가지고 왔더니만은 이거 무슨 등산이야, 씨.
괜한 고생할 것 같은 느낌인데.
와, 씨, 밥 먹고 바로 이렇게 등산이야? 이게 뭐야? 어? 뭐야? 어딘가? 어, 사람들 올라가는데?
아니,
사람 있어. 아니, 근데 이거 맞아, 여기야?
저건가?
저건가?
저 큰 거 있는가?
그런가? 저건가? 아, 그런가 봐. 어씨. 뭐야? 맞나벼?
저까지 갔다가 아니면 돌아간다.
아.
저거는 못 올라간다.
아.
등산하러 온다.
아, 씨. 어. 씨, 어디야, 여기? 어? 저긴가?
땀.
저건가 봐요. 우와.
땀 겁나 많이 난다, 지금.
다 왔어요. 아, 나도 덥다, 씨. 아이고. 이게 끝이야? 끝인가 봐요. 끝인가 보. 이게 다인가 보.
맞네.
응. 다 왔네요.
아? 자, 이거.
네.
이제 나간다.
응.